여러분, 뉴욕 증시가 젠슨황의 말 한마디에 천국과 지옥을 오가고 있어요. 이번 씨이에스에서 그가 엔비디아의 자율주행 기술을 공짜로 풀겠다고 선언했거든요. 이 소식에 테슬라 주가가 휘청했습니다. 엔비디아가 공개한 자율주행 에이아이 알파마요를 누구나 쓸 수 있게 오픈소스로 풀기로 했기 때문인데요. 젠슨황은 테슬라를 제외한 나머지 모두를 위해 이 일을 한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이제 벤츠나 비야디도 자율주행차를 만들 수 있게 되면서 테슬라의 독점권이 흔들리고 있어요. 반면에 저장장치 기업들은 축제 분위기입니다. 젠슨황이 이 시장을 unsolved market, 즉 블루오션이라고 말했기 때문인데요. 블랙웰의 뒤를 잇는 차세대 플랫폼 루비는 지피유당 십육 기가바이트의 플래시 메모리를 아예 표준으로 정했습니다. 에이아이가 앞선 대화를 기억하고 논리를 이어가려면 케이브이 캐시라는 단기 기억 공간에 엄청난 낸드 플래시가 필요하거든요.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은 절반도 못 따라오니 메모리 주가가 안 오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샌디스크가 이십칠 퍼센트나 폭등한 이유죠. 일론 머스크는 바로 우리를 따라오려면 오 년은 더 걸릴 것이라고 콧방귀를 뀌었지만요. 자율주행 기술을 풀어 시장을 흔들고 그 기술을 돌릴 하드웨어를 팔아치우는 엔비디아의 big picture, 테슬라가 방어할 수 있을까요? 미국 주식 더 알고 싶다면 머니네버슬립 채널로 놀러오세요. 더 많은 콘텐츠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